후보께서 어, 내일 한덕수, 한덕수 후보와 만나서 어, 담판을 짓겠다고 어, 발, 발표하면, 발표를 어, 하고 입장을 정한 것은 어, 좀 늦었지만 정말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오후에 만나서 어, 두 분 사이에 에, 빠른 시간 내에 에, 대통령 후보 등록기간 이전에 아, 단일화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 후보께서 당 지도부가 더 이상 개입하지 않고 후보 중심으로 단일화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어, 당에서 어, 후보 단일화를 어, 주도하고 싶었겠습니까? 아, 아, 그거는 뭐, 어, 그 단일화 작업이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 십일일 후보 등록 이전에 단일화를 마쳐야 되기 때문에 하는 그런 절박한 심정에서, 어, 그 당이, 에, 불가피하게, 에, 관여하고 주도하면서 단일화를 하라고 요, 요청을 했던 겁니다. 그거는 모든 의원들이 그리고 대부분의 당원들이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도 중앙당과 지구당의 당원들과 국민들이 전화를 해서 빨리 단일화를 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당원들의 뜻을 받들어서, 어, 지도부가 나선 것이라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내일 진행하기로 했던 여론조사는 그대로 하시는지랑 의원총회 후보 참석은 그대로 요청하실 계획인지.
예, 어, 오늘은 후보 비서실장도 통화가 안 되고 또 후보님과도 통화가 안 돼서 아, 못했지만은, 아, 우리 당의 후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의원총회에 참석해서 의원들에게 본인의 소신과 철학, 그리고 의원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사항, 그리고 의원들에게 요구하고 싶은 사항, 그리고, 아, 또 의원들이, 에, 요구하는 그런 바를, 아, 서로 경청하고 소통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후보님께, 에, 하여튼 방법을 써서, 아, 의총, 후보가 원하는 시간에 의총을 열어서 참석해 주십사 하는 그 부탁의 말씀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 당원 상대 여론조사는, 어, 지금 시간이 아주 급박합니다. 그리고 내일 만나서 단일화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좋겠습니다만은 또 않을, 않을 경우에 대비해서 당원들의 뜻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거는 당 운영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내일 회동에 대해서 한덕수 총리 쪽이나 아니면 김문수 후보 측에서 좀 통지를 사전에 받으시거나 지금 연락은
아, 저는 저희들한테는 연락을 받은 적이 없고, 아, 금방 우리 기자님이 말씀해 주셔서 예, 알게 된 상황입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오늘 밤늦게 고생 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